저도 전도가 성도의 의무라는 건 알아요. 성경에서도 강조하고 있고요. 하지만 시대가 달라졌잖아요. 지금은 예전처럼 전도하기가 쉽지 않아요. 요즘 같은 세상에 대속이니 희생이니 이런 얘기하면 사람들이 우습게 보죠. 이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누군가 자기를 위해 죽어줬다는 말을 누가 믿겠어요? 그렇게 하기보다는 차라리 예수 믿으면 건강해지고 삶의 문제들이 다 해결된다고 접근하는 게 낫죠. 회개니 죄사함이니 하는 말은 피하는 게 좋아요. 그런 소리 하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을 수 있어요.
오늘날 이런 말을 듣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듣고 있노라면 고개가 끄덕여지기도 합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바울의 고백은 우리에게 더 큰 울림을 줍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가 활동하던 당시의 사회가 복음에 관대했기 때문일까요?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복음 때문에 멸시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포기하는 대신 오히려 정치적 위상과 문화적 자부심을 자랑하는 제국의 수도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이는 그가 복음이 가져오는 능력의 위대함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능력으로 말하자면 당시 로마 제국만큼 강력한 것도 없었습니다. 로마는 당시 세상에서 가장 큰 능력으로 온 땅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로마의 능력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큰 능력이 복음에 있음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어떤 존재도 하나님의 능력은 막을 수 없습니다. 그 능력은 너무나 커서 측량도 비교도 불허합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이 이루지 못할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능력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능력, 즉 사람의 영혼을 죄와 형벌에서 구출해내는 능력입니다. 그 능력이 바로 복음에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 거부감을 갖는 이유는 그것이 그들의 관심사와는 전혀 다른 것을 말하는 데다가 그들의 비참한 실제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이 거절하지는 않을까, 관계가 나빠지지는 않을까 염려하게 되고 그런 껄끄러운 상황을 피하기 위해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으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감춘 복음, 불신자들의 입맛에 맞춘 복음이 과연 진정한 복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사단에게 묶여있는 영혼을 구출해내는 하나님의 능력이 과연 그런 복음에 나타날까요? 세상 사람들이 복음을 미련한 것, 넘어지게 하는 것으로 볼지라도 그 복음으로 인해 구원받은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것은 아직 복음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어떤 능력도 사람을 죽음과 멸망에서, 저주와 지옥에서 벗어나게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절망을 이미 벗어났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다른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에 함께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 자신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현장에서 역사하셔야만 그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복음을 통해 하나님으로 하여금 일하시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임무입니다.